지금부터 여러분이 전도하실 때에 좀 확실한 거 좀 세 가지 하시면 됩니다. 제 마음속에 지금 무슨 생각을 좀 둬야 되나 하니까 우리 237 센터에서 무슨 훈련을 하려고 하느냐 하면요, 한 30가지의 바꿔야 되는 부분들을 훈련하려고 하거든요. 그 첫 번째가 뭔가 하니까요, 지금 여러분이 직장 다니면 이제 보통 월급을 받을 거 아닙니까? 그럼 얼마 받습니까? 뭐 잘 받는 사람은 1,000만 원 받는다 손 칩시다. 또 못 받는 사람은 500만 원, 어떤 사람은 300만 원, 그래 받겠죠. 그래서 생활을 하고 그거 가지고 이제 아이들 교육시키고 또 뭐 교회 와서 헌금도 이렇게 하는데, 물론 하나님 축복하시면 돈이 상관없겠습니다만은 그래 가지고는 세계복음을 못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도도 얼른 보면 바울은 순회전도하러 다닌 것처럼 보이지만 순회전도가 아닙니다. 여러분 한 명이 순회전도하고는 평생을 가도 골목 한 동네도 못 돌아요. 그 언제 세계복음할 겁니까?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습니까? 참 안타까운 거 있지요. 여러분 지금은 바울은 그때는 가야 되는 시대예요. 전화도 할 수 없고. 지금은 가만 앉아서도 몇천 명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어리석게 자꾸 이렇게 순회하고 전도하고 다니는 게 잘하는 전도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근본적으로 그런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지 잘하는 전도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래서는 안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지금 237에서 지금 여러분 하고 있는 이 훈련이 제대로 더 잘 되도록 만들어주게 되는 훈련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겠습니까? <clears throat> 김철원 목사님이 나이가 많아요. 그분이 제게 간절하게 하는 얘기가 남미로 가겠다는 겁니다. 왜요? 그러니까 남미가 전에부터 꿈을 꿨다는 거죠. 그 목사님 꿈이지. 남미 언어도 할 줄 모르고 나이도 많고 그러지 말고 미국 안에 남미 사람을 키워라. 정말 복음 전하려면. 그리고 남미 사람 불러라. 불러 키우고 또 보내고, 더 필요하다면 언어가 준비된 사람을 많이 넣어서 그래야 남미 복음화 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분이 알아들었어요. 전도라고 하는 것은 내 꿈을 이루는 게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거지. 그래서 조금 그런 면에 여러분 지금 내가 하는 말 알아들었다면 여러분 한 게 보일 겁니다. 그렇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지역을 전도하겠다 이렇게 할 때 내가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지역에 있는 많은 들어갈 제자를 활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진짜로 어떤 답을 줘야 될 것이냐 할 때는 그 내용은 오늘 1강, 2강 집회에서 나올 겁니다. 참고로 하시고 여러분이 지금 머리에 먼저 캐치해야 될 걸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업도 마찬가지, 장사 똑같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있네. 어떤 똑똑한 사람이 회사를 다니는데 이 컴퓨터를 가지고요, 회사 안에서 다른 일을 하는 거예요. 회사 돈 실컷 다 올려주고 다른 사람 버는 것만 벌고 자기 혼자 그 인터넷 가서 사업을 하는 겁니다. 몇 군데. 그걸 사장이 아는 거예요. 그래서 사장이 잘란 거예요. 니는 왜 여기서 앉아가지고 네 일하느냐. 그리고 그 잘린 사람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빨리 나가서 자기 일 열심히 해요. 그 사장을 보고 바보 덩신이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 사장이 그 사람을 활용해야 돼요. 야, 니 정말 잘했다. 더 해라. 같이 하자. 더 큰 데서 내가 후원해주고 이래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바보 같은 말을 왜 우리 회사에서 또 돈 벌면서 니 일하느냐 그래. 내가 이 회사 할당된 거 다른 사람 더 잘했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이렇게 바보 같은 머리를 갖고 있는 사장이 앞으로 이 시대를 살아갈 수 있겠냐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 빨리 지금 캐치를 하셔야 됩니다. 특히 우리 젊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 캐치하셔야 되고요. 예, 여기 지금 아까 보니까 무슨 체육, 그 다음 뭐 교사, 뭐 여러분들이 뭐 요양사, 뭐 병원 간호사 이런 데는 밭이 엄청 많아요. 잘 쳐다보면요. 그래서, 전도할 때 제 같으면 그래야겠어요. 저는 여러분을 가르치는 거에 시간이 부족해서 지금 이렇게 합니다만은 제가 어느 지역에 산다면 나는 글 쓰겠습니다. 나는 이단 누명성 교회 다닙니다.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전도가 되었습니다. 옆에 교회에서 시기에서 이단으로 누명을 세웠는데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이런 이런 분들 오세요. 이런 이런 병든 사람 이런 분 오세요. 이단 누명 쓴 것은 구원과 관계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어느 교회 다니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야 구원받는 겁니다. 맞잖아요. 이런 얘기에서 설득에 불러드리겠어요. 이러면요, 수백 명, 수천 명을 불러드릴 수 있습니다. 이러면 답들이 간단간단히 많이 나오고 그래요. 목사님들이 말이죠. 미자립 교회 그 몇 명 데리고 앉아가 있으면은 거기서 맨날 이게 서론 다 보내고 거기서 맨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지금 이 밭을 보면 꽉 찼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에. 그래서 예를 들어 볼까요? 제가 영도 들어가니까 뭐 교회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조그만 교회에서 교인 몇 명. 그 중에 절반은 할머니들.
그래서 뭐를 쓴 겁니다. 편지를 썼어요. 어디다 썼냐면요, 영도 전역에 있는 사람들의 편지를 썼어요. 당신 이런 이런 상황이 있으면 오라. 성경 공부하는 데 오라. 그래 쭉 하게. 한 13가지 질문을 했죠. 그 사람들이 딱 걸려있는 질문. 그리고 그거 보고 찾아온다니까요. 그래서 초창기 때 어떻게 했는지 압니까? 성경 공부하는 집에는 간판 붙이라고 했습니다. 성경 공부하는 집에가 어느 요일 몇 시. 처음에 다 그렇게 했어요. 왜냐, 그거 보고 오라고. 지금만 해도 뭐 많이 발전돼. 그때만 해도 또 휴대폰도 없는 시대 아닙니까? 제가 막 들어갔을 때는 휴대폰 없어요. 그런 시대니까 지금 휴대폰이지 뭐 뭐든지 소통할 수 있잖아요. 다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자꾸 옛날 생각으로 자꾸 돌아갑니다. 왜냐? 지금 시대가 바뀐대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미국에서도 RU로 하겠다는 그겁니다. 다 와 있는데 그걸 활용해야지. 굳이 너는 목사 될 거지 신학교 가라 이럴 필요는 없다 이거죠. 너는 이제 앞으로 훌륭한 사회인이 되겠지. 신학 공부해서 훌륭한 선교 전도자가 되라. 네가 일해서 그 돈 가지고 헌금하면서도 그걸 전도해라. 그게 맞잖아요. 목회자랑은 따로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이 시스템을 바꾸지 않으면 복음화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마산, 뭐 경남, 뭐 진해, 창원 이런 사람들이 사실은 그 수도권보다 뒤떨어진 것처럼 얘기되는데 아닙니다. 여기에서요 굉장히 앞서가는 거 많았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역사들을 다 바꿨습니다. 4.19 데모를 비롯해서요, 11.6 사태 이전에 일어났던 부마 사태라든지 많은 이 시대를 바꾼 동네예요. 그래서 그 주 동네가 부산과 마산이에요. 그래서 부산에서 많은 정치인들이 나온 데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냥 나온 게 아니고요. 뭐 생을 걸고 한 거죠. 그죠? 그렇게 해서 이제 많은 시대를 바꾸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뭐 그러면 데모가 좋다는 건 아니지만은 그만큼 뭘 하는데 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그거죠. 그래서 활용해 보세요. 이번에도 그렇고 뭐 어제 우리 임직받은 뭐 한마음교회라든지 이런 교회들이 이 눈을 잘 뜨고 보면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렛대를 쓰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릇을 준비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라는 겁니다. 그걸 만들면 간단한 거를 그거 안 만들고 자꾸 가서 하려고 하면요, 안 되죠. 뭐든지 혼자서 다 하려고 하면 아무것도 안 돼요. 그러니까 같이 딱 일어날 수도 있게 역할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새로 시작되는 사도하라 목사라든지 이런 걸 잘 봐야 돼요. 그래서 237 훈련 와서 한 어마어마한 시스템 한 30개를 봐야 됩니다. 이렇게 보면 사람 살릴 수 있습니다. 아, 우리 누가 이단이라 하기 때문에 전도 힘들어. 제 같은 미리 옛날, 저는 괜찮은 인물 따고 미리 얘기합니다. 왜냐? 그래야 시험이 안 들리는 거죠.
중요한 사람 만나면 내가 이단 누명 쓰는 게 대한 역사 이야기 쫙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굉장히 공감해요. 그러면 이 사람이 복음 딱 받고 신앙생활 할 때 누가 말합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괜히 그냥 그걸 숨겨놓고 있다가 말 안 하면 그 사람이 시험 받아요. 온 인터넷 다 들어가보고 그걸 한참 시험 든다니까요. 인터넷 들어가 보세요. 나쁜 게 더 많지. 우리는 가만히 있지만 제 욕하는 사람만 꽉 해놨거든요. 당장 여러분 가서 유광수 한번 쳐보세요. 어마어마하게 나와요. 그 이 사람들 이러면 되구나. 그리고 계산하는 사람들은 안 오는 거죠. 가만히 이거 잘못하다가 뭐 이렇게 되는. 표를 의식하는 사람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짧게 생각할 수밖에 없죠. 예, 그래서 이렇게 밖에서 공격하거든 우리 사회가 그래서 대놓고 얘기하세요. 아, 우리는 그렇다. 그래서 그렇다. 그래서 하려는 거다. 그래서 우리는 바르게 하려는 거다. 그렇게. 그게 오히려 훨씬 나아요. 그러니까 그지. 그래서 지금 그러다 보면 하나님의 절대적인 걸 찾으려고 하는 겁니다. 이거 찾으려고 할 때 몇 가지가 있어요. 근원적인 것을 하면서 근원적인 것을 안 하면서 하면 이상하죠. <clears throat> 굉장히 객관적인 걸 하면서 이러면서 절대적인 걸 보는 겁니다. 뭐 아무 말 아닌 것 같아도 중요한 얘기입니다. 내가 근원적인 걸 잘하고 객관적이라면 다른 사람이 봐도 참 좋다, 괜찮다 이걸 하면서 절대적인 걸 해나가야 돼요. 그래서요. 뭐 근원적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래도 하나님 주신 복음의 내용이지요. 객관적이라고 하는 것도 뭐 결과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갖고 있는 문제라든지 거기에 대한 답을 준다는 거고요. 그러나 목표는 그건 아니잖아요. 진짜 하나님의 것을 주려고 하는 거다. 그러니까 이제 절대적인 거죠. 이런 걸 딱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참 은혜 받아가면서 전도합니다. 그리고 힘이 많이 들면서 전도해서 안 되는 것보다는 작게도 잘 돼야 여러분들이 또 이제 여러 가지 응답을 받게 되죠. 예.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세계복음화의 도구입니다.
나를 도구화해야 돼요. 62가지를 가지고요. 뭐 꼭 62개냐? 뭐 그건 아니지만은 지금까지 우리가 받은 응답을 종합했을 때 62개니까요. 이렇게. 이걸 하는 이유는 뭔가 하니까 각인 뿌리 체질 바뀐 걸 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교회를 이 62를 가지고 하나님의 복음화의 도구화하는 겁니다. 지금부터요. 그러다 보면은 여러분이 중요한 답이 하나 나올 겁니다. 이거는 꼭 기억해야 돼요. 교회를 하나님의 쓰임받는 도구화 하신다고 할 때는 모든 사람이 중요한 거예요. 내가 교회를 이용하려고 할 때는 모든 사람이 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렇잖아요. 내가 교회에서 뭐 혹시나 불신자처럼 뭐 이렇게 나를 나타내고 뭐 어쩌고 하고 살아가려 하면 원수들이 많이 생겨요. 그러나 내가 교회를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화를 하는 심부름 하려면요, 모든 사람이 중요한 거예요. 이런 답이 나옵니다. 여기서 나온 단어가 결국 뭐가 나옵니까? 여기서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이건 중요한 겁니다. 단어는 알지만 실제 안 나오잖아요. 왜 그게 안 나오냐면 여러분이 모든 사람을 하나님이 세계복음화의 도구로 쓰시기 위해서 불렀다니까요. 맞잖아요. 그래 뿌리면 좀 모자라는 사람이 모자라지만은 그게 다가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쓰시는 목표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 단어가 나옵니다. 그래 이 응답을 받게 되죠. 현장이죠. 그래서 쉽게 말하면 뭡니까? 여러분 직업을 도구화하는 겁니다. 예. 이거 할 때 몇 가지 중요한 게 나와요. 치유고 서밋인데 나누면 다른 말이죠. 다 성공하라고 학원 오고 성공하라고 학교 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다 성공하라고 뭐 노력하고 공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서밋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현장에서 중요한 단어가 되고요. 서밋 되기 전에 더 중요한 게 치유입니다. 이 포인트를 딱 잡으면 여러분은 쉽게 현장을 살 수 있어요. 왜냐하면 현장 가면 누구든지 마음이 아프거나 상황이 아프거나 육신이 아프거나 정신이 병들거나 이렇게 돼 있다니까요. 거기 헌신하는 겁니다.
거기에 심부름 뭐 메시지만 줘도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러면요, 굉장히 확산됩니다. 이렇게 응답이 일어나요. 그럼 전도문이 여러분 때문에 쉽게 쉽게 열릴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되어질 거니까. 그러면 조금 막 사람이 막 되어지면 너무 신나하지 마세요. 왜냐, 그 이제 교만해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되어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왜 시골에 이장 보면요, 폼 되게 잡고 다니거든요. 왜냐, 그게 이제 이장 수준이란 증거예요. 국회의원들 그래 안 하잖아요. 조금 이렇게 표정 관리 하면서 다니잖아요. 그냥. 그렇게 국회의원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보통 보면은 하나님 역사를 왜 안 주는가 하면 다른 사람 될까 싶어가지고. 다른 사람 된 사람 많아요. 좀 되어지면 다른 사람 되면 교회에서 좀 되어지면 생각해 보세요. <clears throat> 평신도 예를 들면 한 3년 제자부터 더 어떻게 되겠어요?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그렇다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럴 일이 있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럴 때 됩니까? 똑같이 지금처럼 목사님 받들어서 성도를 섬기면서 주의를 할 수 있겠나 이 말이에요. 하나님 그 겁이 나서 안 줄 뿐이에요. 아무도 한 거 없어요. 그거 되면 난리 나니까. 결국은 여러분의 누림이요, 다른 사람의 누림입니다. 앞으로도 훈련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훈련에 동참하는 거죠. 그렇죠. 뭔 자꾸 훈련을 받겠습니까? 그 하나님 역사에 동참하는 겁니다. 모자라는 사람들도 우리가 같이 지금 몰려다닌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모자라는 사람 하는 소리, 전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몰려다니는 게 아닙니다. 함께 다닙니다. 전도하기 위해서요. 그렇죠? 성경이 언제든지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언약을 붙잡고 깊은 기도 속으로 늘 하세요. 여러분 건강도 생각해야 되니까 깊은 묵상 속으로. 또 여러분들이 이제 짧은 거 이것저것 가지고 너무 반응 보이지 마세요. 깊은 삶을 가지고. 좀 안 된다고 해서 여러분이 흔들리면은 흔들리진 않겠지만 좀 안 된다고 해서 그걸 느끼면 판단이 흐려집니다. 그렇잖아요. 흔들리진 않겠지. 그러나 그걸 느끼면요. 이 느낌이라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좀 된다고 해서 그걸 너무 또 이렇게 느끼면요, 눈이 흐려져요. 그걸 보고 얕은 삶이라고 합니다. 그렇잖아요. 그런 얕은 삶을 가지고 어떻게 세상을 변화시킵니까?
여러분 좀 깊은 삶을 가지고, 아, 나는 지금 이 경남 지역에서 교회를 섬기게 되고 이 어려운 시대에 복음 전하는 교회에 복음 전하는 제자를 부르셨다. 이것만 가지고도 기적이고 이것만 가지고도 감사고 이것만 가지고도 충분해요. 그렇죠. 그때부터 눈이 바로 뜨이는 겁니다. 이 눈이 바로 안 뜨이는데 뭐 됩니까? 그러니까 막 가서 막 교회가 자리나 생각하고 말이에요. 뭐 가서 막 뭐 물질 막 그 관심 많고 얼마나 따지고 말이에요. 절대 안 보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하신 중요한 게 보여야 되잖아요. 이렇게 내가 봐야만 가는 거지 안 보이는 데는 못 가는 거예요. 그죠? 얼마나 불안해집니까? 내가 옛날에 그 전도사 때인데 그 뭐 우리 학생들이 뭐 어디 소풍 가가지고 게임 하자는데 뭐예요. 뭔 게임을 하는 거면 눈을 완전히 막아버리고요. 저 사람 손에 잡혀서 따라가는 거예요. 진짜 불안하대요. 그렇잖아요. 괜히 발을 헛디디고 그런다니까요. 착각을 하는 거지, 이게 눈을. 이 내가 이제 이게, 이게 안 보이니까 뭐 이렇게 되지. 사람이 보이면요, 여러분 이게 한쪽 다리 들고 서 있으면요, 어느 정도 서 있을 수 있습니다. 눈 감고 서 있으면요, 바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이만큼 보고 안 보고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게 이런 영적인 게 보여야 쉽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결론이 나옵니까? 여기 전도자는 한 명 가지고 수천 제자를 찾을 수 있어요. 그렇죠? 성경에 그렇게 돼 있잖아요. 여러분 한 명 가지고 여러분에게 미자리계를 확 뒤집을 수 있어요. 바꿔볼 수 있어요. 한 명이. 정말로 변하지 않는다면, 변질되지 않는다면요. 하나님은 얼마든지 역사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변화되는 거하고 변질되는 거하고 다르거든요. 그래서 변화가 안 되면 변질돼요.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게 정말 내가 이게 큰 역사 일어났을 때도 지금 이대로 있을 수 있는 이런 사명자라면 하나님은 역사를 하실 겁니다. 여러분 한 명 통해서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의 전도자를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정말 마가다락방에 일어났던 역사, 초대교회에 일어났던 응답의 역사가, 로마를 살린 역사가 이분들 통하여 일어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